나오네요. 안녕하세요. 다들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12시 8분을 지나가고 있는 일주일의 중반 수요일입니다. 네, 1.5등과 1등 임성한님 오랜만이네요. 슬기킴님은 2등, 2.5등, 3등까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날이 풀려가고 있어서 이런 기사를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운동을 해야 한다는 신호를 몸이 보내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제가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5가지 중에 3개 이상 해당이 되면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신호를 우리 몸이 보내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항상 피곤하다. 항상 피곤하신 분 있죠? 정말 잠을 아무리 많이 자도 피곤한 분이 있습니다. 휴일에도 집에 누워서 TV만 보고 이렇게 소파와 한 몸이 돼서 이렇게 누워 계신 분들 있죠. 첫 번째, 항상 피곤하신 분 운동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팔굽혀펴기를 잘 못한다. 팔굽혀펴기를 잘 못하는 건 우리나라 국민 대다수가 해당될 것 같은데 이거는 대부분 걸리실 것 같습니다. 팔굽혀펴기는 등과 어깨, 팔, 코어 모두 사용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신체 능력을 검증하는 데 좋은 운동이다. 50세 이하의 사람이라면 최소한 5에서 10회는 해야 제대로 된 체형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복부에 살이 많아졌다. 이런 분들 운동을 해야 하는 신호라고 합니다. 단순히 몸무게만으로는 몸 상태를 평가할 수가 없죠. 하지만 허리 부근에 뱃살이 많으면 몸매가 정상이 아니라는 신호라고 합니다. 과도한 뱃살은 또 복부 비만, 내장 비만이랑도 연관이 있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겠고, 허리 둘레가 남성의 경우 40인치를 넘으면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다고 합니다. 최근 복부에 살이 많아지신 분들 빨리 운동 시작하시길 바라고요. 네 번째, 계단 오를 때 너무 숨이 찬다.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근데 사실 이건 너무 당연한 명제긴 한데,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너무 많이 차다면 몸에 이상이 있는 거, 건강에 이상이 있는 거니까 운동을 시작하셔야 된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 것이 자꾸 먹고 싶다. 이런 분 계시죠? 이거 바로 전데요. 이 중에 저 단 것이 자꾸 먹고 싶다, 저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이 중에 저는 이것만 해당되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고 나면 바로 음식이 먹고 싶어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와는 다릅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운동 직후 음식에 대한 관심이 없어진다고 하네요. 이건 정말 맞는 말이에요. 운동을 안 하면 먹을 게 계속 땡겨요. 근데 운동을 하고 나면 힘들어서 식욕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면 먹을 것도 좀 덜 먹게 되는 그런 선순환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단식 공복으로 하나도 틀리지 않고 제 얘기. <laughs> 세계김님은 운동이 매우 절실하게 필요한 상태입니다. 또 공복 상태로 다음날 일어나면 다음날도 먹을 게 잘 안 땡겨요. 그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면 건강한 몸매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신호 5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잘 마음에 새기시고 이 중 3가지 이상 나다, 해당된다 그러면 바로 헬스장 오늘 등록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건강하게 오프닝 해봤고요. 본방사수 함께 해주세요. 재밌었. 안녕하세요. TVCC 최초의 암호화폐 중계방송 블록체인 투데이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가장 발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여러분의 정오 시간을 책임지는 블록체인 투데이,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2월 20일 수요일입니다. 전일 급등세가 나왔던 암호화폐 시장이죠. 갑작스런 상승 뒤에는 항상 제자리를 찾아가기 마련인데요. 오늘 역시 코인들 폭등의 후반응으로 반락하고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보시죠. 오늘 11,000원 하락하면서 427만 원에 거래되고 있는 비트코인인데요. 그래도 어제 상승분이 워낙 컸기 때문에 큰 흔들림은 없는 편이고요. 떨어진다 하더라도 420만 원 선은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비트코인 쇼트 포지션이 6개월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즉 비트코인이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에 베팅하는 매도 주문이 적어진 건데요. 이는 18일부터 시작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에 따라 참여자들이 오랜 하락장이 끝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오늘 거래대금 1위 종목 한번 볼까요? 오늘도 비트토렌트가 거래량 1순위 업비트에서 기록 중입니다. 오늘 전날 대비 큰 변동은 없는 채로 1.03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편 거래소 게이트.io가 BTT 재단의 airdrop 일정에 따라 이용자들에게 비트토렌트 airdrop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번 airdrop의 총 수량은 약 180억 개로 매달 11일 오전 9시에 1트론 이상 보유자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네, 또 어제 급등세가 두드러졌던 이오스입니다. 이오스 전일 대비 한때 30% 넘게 상승해서 4,200원 넘게 급등했다가요. 현재는 고점에서 소폭 하락해 3,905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글로벌 시장으로 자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시각 전 세계 거래량은 37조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일보다 1조 원 줄어들었지만 암호화폐 시장에 여전히 자금이 많이 유치돼 있는 상태인데요. 우리 시장 현재 조정 중이긴 하지만 1조 원밖에 손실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네, 거래량 순위 통해서 코인들 자세한 움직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11일 이더리움 채굴량이 1일 13,310 이더리움을 기록해 1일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11월 중순까지만 해도 매일 2만 개 이상의 이더가 채굴되던 것에 비하면 30% 이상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더리움 거래대금 순으로 현재 3위에 랭크돼 있고요. 전일보다 2% 빠지며 16만 1,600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전일 오전 이후 시세가 전반적으로 꺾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시가총액 3위권의 리플이 오늘 상승 반전했는데요. 오전에는 하락세를 소폭 보이다가 현재 1% 가까이 탄력 주면서 365.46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오늘 1.2% 역시 상승 중입니다. 오늘 하락장 가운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상승불을 켜줬는데요. 1.3% 오르며 5,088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대시 보겠습니다. 대시는 하락 중입니다. 1.6% 하락하면서 96,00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대시도 지난 이틀간의 급등세 속에 상승 기세에 올라탔지만 10만 원 고지는 넘지 못하고 약 9만 7천 원 선까지 최고점을 찍어봤습니다. 이 시각 주가 조금 밀려나고 있죠. 9만 6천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장 변동 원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형 신용카드 업체들이 결제 수수료를 높일 것이란 전망이 나와 암호화폐 업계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는 비자와 마스터카드가 오는 4월 상업은행에 대한 카드 결제 수수료를 인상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대형 은행들이 인상된 수수료를 감당하기 위해 소비자에게 일부 비용을 전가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반에크 솔리드X의 비트코인 연동형 지수펀드를 심사하고 있는 미국 SEC가 승인 제안서를 연방정부 공식에 정식으로 게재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SEC는 오늘 3월 13일까지 약 3주간 반에크 ETF 관련한 일반 시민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최초 심사 기간인 4월 5일까지인 45일 내로 반에크 비트코인 ETF 등 두 개의 제안서의 승인, 반려, 연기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황과 전문가들의 시장 분석이었습니다.
강민정의 블록체인 투데이. TVCC가 장학 블록체인 퀴즈쇼를 진행합니다. 학생부와 일반부로 나뉘어 경합을 벌이고 성적 우수자는 매월 1,000만 원의 장학금과 1억 원의 장업금이 지급됩니다. 전공생과 동아리 단체, 블록체인 스타트업 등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장학 퀴즈쇼 참가 신청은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이슈 and 소식입니다. 미국 내 밀레니얼 세대 투자자의 약 절반이 증권거래소보다 암호화폐 거래소를 더 신뢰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여기서 밀레니얼 세대란 1980년대 초반에서 2000년대 초반 출생한 세대, 즉 20대, 30대를 말하는 겁니다. 시장조사기관 프로보크 인사이트와 SNS 투자 플랫폼 이토로는 지난해 9월 약 1,000명의 밀레니얼 투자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이들 중 43%가 전통 주식시장에 대한 신뢰도는 낮은 반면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는 신뢰도가 높았습니다. 또 93%가 전통 금융기관에서 디지털 통화와 관련된 상품을 내놓는다면 더 많은 돈을 투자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외에도 응답자의 45%는 은퇴 후에 암호화폐 투자에 관심이 있다고 답했으며 74%는 금융 플래너로부터 정보를 얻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가이 히어쉬 이사는 이와 관련해 금융시장이 전통적인 증권거래소에서 디지털 통화로의 세대 변화를 반영하는 거라고 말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블록체인의 본질인 불변성으로 암호화폐 조작 가능성이 낮아 범죄 사용될 가능성이 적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어서는 블록체인 단신 살펴보겠습니다. 현지 시간 18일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호텔 예약 플랫폼 트레발라가 공식 계정을 통해 비트코인 결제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당 플랫폼은 전 세계 210개 국가, 8,200여 개 도시 소재 55만 호텔과 제휴 관계를 맺고 있으며 사용자들은 비트코인을 통해 트레발라 제휴 호텔의 예약이 가능합니다. 비트코인 캐시 개발자들이 최근 개최된 제4차 개발자 회의에서 오는 5월 진행 예정인 업그레이드에 슈노르 서명과 개선된 세그윗 포크 메커니즘을 프로토콜에 포함시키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를 통해 smart contract, 지불 채널, atomic swap 등 기능과 함께 효율적이고 프라이빗한 transaction 인증을 지원한다는 설명입니다.
최근 구글의 자체 키보드 앱 지보드 iOS 버전에 비트코인 심볼이 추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보드 사용자들은 키보드 내 달러 기호를 길게 터치해 비트코인 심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한편 현재 해당 기능은 지보드 iOS 버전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버전은 지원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암호화폐 보안 전문 업체 비트고가 보유 및 위탁 관리 중인 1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에 대한 보험에 가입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프라이빗 키 분실, 해커 공격 등으로 인한 자산 손실에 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앞서 비트고는 암호화폐 자산 위탁 관리 서비스인 비트고 트러스트 컴퍼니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상장 소식 한번 살펴보시죠. 프로비트에서 GMB 코인이 상장됩니다. GMB 코인은 블록체인의 확장성 한계를 극복하고 누구나 사용하기 쉬운 objective smart contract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플랫폼 GMB에서 발행하는 코인인데요. 실생환을과 연결되는 이중화 코인으로 마스터 코인과 브랜치 코인으로 구성됐다고 하네요. GMB의 입금 거래는 20일부터 가능하며 거래는 21일 오후 3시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행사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20일 이스탄불에서는 블록체인 이코노미 이스탄불 서밋이 개최됩니다. 이번 서밋은 넥스체인지가 주최하는 지역 최대 규모의 국제 블록체인 경제 컨퍼런스인데요. 전 세계 43개국에서 5,000명이 넘는 blockchainer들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거물 투자자인 팀 드레이퍼, 월스트리트의 애널리스트인 톰 리, 비트코인 골드의 공동 설립자인 마틴 쿠반드히에프 등 업계 전문가, 기업가, 그리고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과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에 대한 주제를 다룬다고 합니다. 해외 행사여서 참가가 어려웠던 분들을 위한 희소식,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서밋 랜선 투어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늘 준비한 블록체인 투데이 본방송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남은 3분 동안 우리 토크와 catch up 시간 가져볼게요. 으쌰. 자, 오늘은 청문회 방송, 어머, 잠깐 화면이 나가졌네요.
청문회 방송 톰리가 오는군요. 그러게요. 라인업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meetup에서는 왜 어째서 이런 암호화폐 거물들을 유치하지 못하는가? 톰리와 아까 누구였죠? 정말 많은 암호화폐 업계 애널리스트나 팀 드레이퍼 같은 분석가들이 참석을 한다고 하는데 이스탄불 부럽습니다. 유미셜, 여기 언제 생긴 곳인가요? 저희는 작년 8월쯤부터 방송을 시작을 했죠. 생방송이죠. 생방송입니다. 유미셜님. 아직까지 불법으로 보고 있잖아요. 암호화폐를요. 맞아요. 불법이라기보다 어떤 법의 그 사각지대에 있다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정부에서 인정을 안 해주니까 말이에요. 자금이 많이 투입돼서 meetup 라인업 게스트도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뒤에 사인으로 살짝 저희가 그 힌트를 드렸는데 Legend rest in peace, 전설이여 평화 속에 잠들라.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칼 라거펠트라고 아주 뭐라 해야 하죠? 디자인 업계 거물이시죠. 패션 업계 거물인 채널, 맞아요. 샤넬 디자이너기도 했고 다른 샤넬 말고도 다른 브랜드에서 되게 많이 활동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분이 10대 때 이미 파리로 건너가서 피에르 발망의 보조 디자이너로 일하며 처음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아, 펜디에서 일하셨어요. 맞아요. 펜디에서도 일했었고 80년대부터는 샤넬에서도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았다고 하는데 이분 아시죠? 그 캐리커처 흰 새하얀 머리와 뒤로 이렇게 꽁지머리, 포니테일과 선글라스와 빳빳한 셔츠, 그리고 검은 청바지, 손장갑 이런 거. 정확히 어떤, 그래서 제 오늘 패션이 털실이라고요? <laughs> 칼 라거펠트에 비하면 이건 거적대기죠. 네, 아무튼 한 업계에서 그렇게 거물이 될 수 있는, 1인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존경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순, 아니죠? 87세의 나이로 췌장암을 판정받고 돌아가셨다고 하네요. 올해 봄 패션 SS 때부터 드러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모습을. 오늘 하루 애도합시다.